안녕하세요. 영화하나 음악하나 생각하나의 목혜정입니다. 무한한 상상력과 그 속의 은유의 매력 때문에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오늘은 우리 삶의 변화에 대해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주는 두 편의 애니메이션과 음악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곰이 되고 싶어요와 늑대아이입니다. 트럼프가 사겠다고 해서 더 유명해진 땅 덴마크령 그린란드는 북극해에 있는 대륙입니다. 빙하와 곰과 이누이트족이 있는 이 땅을 배경으로 한 애니메이션 곰이 되고 싶어요는 야니크 하스트룹 감독이 미니멀한 수채화로 아름답게 연출한 작품이죠. 비슷한 시기 곰 아기와 인간의 아기가 각각 태어납니다. 이리떼의 습격 와중에 아기 곰이 죽자 엄마 곰은 슬픔을 이기지 못합니다. 아빠 곰은 갓 태어난 인간 아기를 데려와 엄마 곰을 위로합니다. 엄마 곰은 아기 잃은 엄마의 고통을 알기에 아기를 돌려보내야 한다고 하면서도 사랑스런 아기를 곰의 세계에서 키워갑니다. 인간 아빠는 드디어 곰에게서 아이를 찾아옵니다. 그러나 이 아이는 계속 곰의 세계로 가려 합니다. 도심에 북적대는 인간 공동체도 방문해보지만 놀림만 더 받자 아이는 뛰쳐나가 신령을 찾아가 곰이 되는 세 가지 미션, 즉 두 개의 폭포 사이를 수영하기, 3일 밤낮의 폭풍 이겨내기, 엄청난 고독에 맞서기를 완수해서 드디어 곰이 됩니다. 이렇게 인간 세계에서 동물의 세계로 간 아이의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. 늑대아이입니다. 늑대의 후예인 아빠가 떠나자 엄마는 수시로 늑대로 변하는 두 아이를 데리고 시골에 가서 지냅니다. 딸이 학교에 입학하면서 다른 아이를 할퀴는 사건이 발생하는 등 혼란을 겪지만 그래도 딸은 조금씩 학교에 적응해 갑니다. 한편 동생은 동물원에서 늑대를 실제로 보기도 하고 산에 가서 늑대처럼 뛰어다니기도 해보면서 어느 순간 늑대의 특징을 더 많이 가진 아이로 변모해 갑니다. 엄청난 비가 쏟아지던 날, 딸은 자신의 존재에 대해 고백하고 친구의 이해를 받으며 인간 세계로 더 깊이 들어갑니다. 그러나 아들은 이미 늑대를 선택했습니다. 빗속에 없어진 아들 아메를 찾다가 쓰러진 후 깨어난 엄마는 이제 그가 떠났음을 알게 됩니다.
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선택에 직면해야 하는 우리에게 나는 누구일까? 라는 질문만큼 어려운 것은 없겠죠. 인생의 큰 갈래길에서 정체성에 대한 질문과 선택의 문제가 이 두 영화에서는 인간이냐 동물이냐로 단순화되어 은유됩니다. 이런 류의 이분법에 기반한 선택에 대한 답은 공격자, 야만자인 동물에 인간이 우위임이 전제되어 왔습니다. 그러나 곰이 되고 싶어요는 다릅니다. 곰이 인간을 납치했지만 이 아이의 기억에는 성장 과정에서 곰 엄마의 사랑과 자연 속 생활, 잠깐 만난 곰 여자친구와의 인연만이 아름답게 남아있습니다. 인간 아이들에게서 놀림을 받던 날 그는 자신의 정체성이 곰에 있음을 깨닫습니다. 선택의 주체는 아이였고 선택은 아이의 기억과 경험에 기반합니다. 늑대아이에서도 아메가 늑대를 선택한 것은 산속에서의 새로운 경험 속에 자신의 정체성을 깨닫는 과정을 통해서입니다. 내 안에 잠재되어 있는 두 가지 요소 중 어느 한 길을 주체가 되어 선택하는 아이의 모습은 기존의 우열과 선악에 대한 가치관을 전복시키면서 신선한 감동을 줍니다. 이렇게 정체성 선택이라는 문제를 다루는 이 두 영화는 아이의 선택을 지켜보는 부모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. 특히 감동적 음악이 아픔을 느끼는 부모에게 부여되었죠. 인간 부모는 이제 아이가 더 이상 인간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압니다. 그러고는 가라 아들아 하고 보내죠. 뛰어가는 아들을 보고 흐느끼는 부부. 이 장면에 흐르는 브뤼노 꿀레의 메인 타이틀 곡에서는 독특한 발성에서 나오는 초월적 울림이 느껴집니다. 그리고 늑대아이에서는 엄마가 늑대의 세계로 가는 아들을 보낼 때 흐르는 음악 비가 개인 뒤라는 OST 곡은 아이가 선택한 세계로 떠나보낸 엄마의 고통스러운 마음에 공감케 하고 언제 보아도 이 부분에 다시 눈물 흘리게 합니다. 저는 이 두 음악 속에 아이를 보내야 하는 슬픔과 떠나가는 결정에 대한 존중이 숭고하게 결합되어 있다고 느꼈습니다. 이 두 편의 애니메이션은 삶의 어느 시기에 다시 보아도 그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주는데요. 아마도 우리의 자기 찾기를 위한 변화와 고통은 끝이 있는 것도 아니며 또 어느 변화에 대해서든 가치 판단을 늘 새로운 각도로 해야 한다는 통찰을 제공해서인 것 같습니다.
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